남자가 병 뚜껑을 비틀어 열고 도수 높은 위스키를 환자의 가슴에 부었어요. 그 다음 장갑을 끼고 소독한 뒤 칼로 플라스틱 튜브를 자르고 위스키 병에 꽂은 다음 테이프로 감았죠. 이렇게 해서 간단한 일방향 밸브가 완성됐어요. 그 다음 작은 절개를 하고 플라스틱 튜브를 가슴에 삽입했는데 위스키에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폐에 갇혀있던 공기가 빠져나갔고 곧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죠. 부모님이 크게 안도의 한숨을 쉬고 주변 사람들이 남자한테 박수를 쳤어요. 그렇게 남자와 환자는 구급차에 탔습니다. 남자는 그날 병원 면접이 있었는데 가는 길에 심장 모니터를 계속 주시했어요. 갑자기 소년의 심박수가 변한 걸 알아챘지만 구급대원이 별일 아니라고 했죠. 남자한테 호들갑 떨지 말라고 했어요. 소년이 병원으로 이송됐는데 남자가 인계받는 여의사한테 심초음파를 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차트를 잠깐 보고 나서 소년 심장이 괜찮아 보인다고 했어요. 남자한테 물러나라고 했는데 남자가 환자를 구하기 위해 억지로 들어가려 했지만 경비가 막아서 내쫓았죠. 수술실에서 수석 외과의가 영리한 일방향 밸브를 보고 감동받았어요. 여의사가 심초음파를 해야 하는지 물어봤는데 필요 없어 보인다고 했죠. 수술 중간에 수석 외과의가 환자의 심박수의 작은 변화를 알아챘어요. 여의사한테 왜 아까 심초음파를 하려고 생각했는지 물어봤는데 남자와 일방향 밸브를 언급했죠. 바로 그때 혈압이 갑자기 떨어졌어요. 지금 바로 심초음파 하라고 했어요. 여의사가 재빨리 남자를 찾으러 갔어요. 왜 심초음파를 그렇게 고집했는지 물어봤는데 갑작스러운 질문에 남자가 당황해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었지만 여의사가 인내심 있게 안내해줬어요. 남자가 마침내 심장 모니터 수치의 변화를 알아챘다고 설명했죠. 환자가 심낭 안에 많은 양의 체액이 고여 있어서 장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바로 그때 수석 외과의한테 전화가 왔는데 초음파 결과가 정상으로 나왔대요. 수석 외과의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고 서둘러 떠났지만 남자는 뭔가 잘못됐다고 확신했어요. 여의사가 남자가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걸 깨달았어요. 남자를 수술실로 데려갔는데 심장 모니터를 한 번만 보고 남자가 즉시 문제를 맞췄죠. 저기 정상이 아니에요. 우심방에 오목 변형이 있어요. 수석 외과의가 남자가 생각하는 게 맞을 리 없다고 믿지 않았지만 여의사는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소년이 유리에 맞아서 경동맥이 잘렸는데 유리 파편이 혈류를 통해 심장으로 이동해서 심낭 삼출을 일으켰을 수 있다는 거였죠. 수석 외과의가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조수한테 수술하라고 명령했어요. 남자의 말대로 소년 심장에서 유리 조각을 발견했죠. 모두가 남자를 쳐다봤고 소년이 구해진 걸 보고 남자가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